안녕하세요. 오늘 Autodesk Moldflow 이천이십사 What's New를 주제로 발표를 진행할 ED&C 박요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발표의 아젠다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Moldflow 이천이십사 버전 What's New에 대해 중점적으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월에 출시된 Moldflow 이천이십사 버전은 그림과 같이 크게 세 가지 분야에서 혁신적인 업데이트를 이루었습니다. 크게 기술적 리더십, 생산성과 workflow 개선, 그리고 적확성 향상 부문으로 카테고리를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슬라이드에서 각 카테고리별로 어떠한 신규 기능이 추가되었는지, 과거 버전에 비해 보완되어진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 리더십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utodesk Moldflow는 항상 새로운 기술을 발표해왔습니다. 이번 Moldflow 이천이십사 버전에서도 여러가지 새로운 신기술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설계 부분과 편차 확인이 가능한 조립 분석, 즉 Assembly Analysis 기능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과거의 Scandium 버전에 이제 어, 연구되었던 기능인데요. 이번 버전이 업데이트되면서 추가되었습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이러한 조립 분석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단품에 대한 변형 해석만 지원이 됐었습니다. Moldflow 이천이십사 버전은 하기 그림 A와 같이 단품 분석뿐만 아니라 B와 같이 수축률을 고려한 제품 설계 편차 결과와 우측 하단의 C 그림과 같이 상대물과 조립되면서 형상 변경이나 치수 변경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조립 분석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수축률을 적용하지 않은 캐드 모델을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변형 설정 탭에서 수축 보상 지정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그림 B와 같은 설계 편차 비교 해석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물과 조립되는 부품의 경우 고정 위치 구속 조건을 부여하게 되면, 어, 그림 C와 같이 상대물과 조립된 변형 형상이나 치수의 변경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해석 진행이 완료되고 나면 우측 그림과 같이 기존 변형 결과에 추가적으로 신규 결과인 Deviation from Part Design이라는 결과를 추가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조립 분석은 모든 mesh 타입에서 활용이 다 가능합니다.
조립 분석의 세팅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 설정이 필요합니다. 첫째로는 조립되는 위치에서 구속 조건 설정 및 사용되는 시퀀스가 어, 변형 해석인지 확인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변형 설정에서 새로운 옵션인 수축, 수축 허용에 따른 구속 조건 조정을 체크하여서 금형의 수축률을 입력, 입력한 뒤에 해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현재는 수축률 입력이 등방, 등방성 수축률만 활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구속 조건을 지정하지 않고 수축률만 세팅한 경우에 앞전 슬라이드에서 보셨던 그림 B와 같이 제품 설계 편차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단 주의하셔야 될 점은 실제품 측정 결과와 해석 결과를 비교하여서 정교화 및 보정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두 번째 업데이트된 기능으로는 섬유 배향과 유동의 커플링, 커플링 해석이 있습니다. 이전 Moldflow 버전에서 표준 유동 방정식을 사용하여서 유동 solver는 어, 성형 공정 중에 유동 솔루션을 기반으로 고분자 복합재의 섬유 배향을 계산하지만 고분자 유동에 대한 섬유 영향을 고려하지 않는 가정을 두고 해석이, 해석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이는 섬유 배향 해석과 유동 해석이 각각 진행되었기 때문에 첨가제의 배향 방향에 따른 유동의 영향은 고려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버전에서는 섬유 배향이 열 전도율 및 고분자 유변학에 미치는 영향을 각각 고려하기 위해서 쓰리디 해석에서 이 두 가지 새로운 옵션을 사용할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먼저 섬유 배향에 따른 고분자 유변학에 대한 영향 옵션을 사용하게 되면 섬유 배향 방향에 따른 이방성 흐름 점도를 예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solver가 유동 과정 중에서의 고분자 점도를 실시간으로 추정하고 섬유 배향에 따른 국부적 점도를 예측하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방성 흐름 점도는 압축 성형에서 크게 영향을 보이는데, 예시 그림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단순 디스크의 압축 성형에서 초기 충전재인 이 이니셜 차지의 배향 방향에 따라서 결과를 비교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초기 충전재가 랜덤 배향인 경우와 특정 방향의 배향의 경우를 비교해 보았을 때 배향이 랜덤 방향일 경우는 흐름이 등방성으로 원형으로 나타나게 되는 어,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면에 특정 방향 배향일 경우에 폴리머가 배향 방향의 섬유로부터 강하게 저항을 받게 되기 때문에 흐름이 느려지는 경향을 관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반해 수직, 배향의 수직 방향으로의 유동은 배향 방향에 의해서 빠르게 일어나게 되면 어, 타원형 충진 패턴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쓰리디 유동에서 섬유 배향 영향 옵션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고급 solver 옵션의 Fiber Analysis 탭에 진입하셔서 우측 그림에 표기되어 있는 섬유가 고분자 유변학에 미치는 효과 고려 옵션을 어, Yes로 활성화해 주시면 어, 해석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옵션은 주로 장섬유인 long fiber로 충전된 재료에서 크게 어, 영향이 있는 해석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사용하실 수 있는 이방성 특징을 갖는 복합재의 열 전도도 고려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특히 탄소 섬유 복합 재료는 배향 방향에 따라서 상당한 열 전도도 이방성을 나타내게 어, 되게 됩니다. 어, 두께 방향으로는 낮은 전도도로 인해서 고화 지연 가능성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영향을 고려하기 위해서는 우측 그림과 같이 섬유가 열 전도도에 미치는 효과 고려 옵션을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이번 이천이십사 버전에서는 신규 결과 plot인 열전도도 tensor plot을 추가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성형 부품 내의 다양한 위치에서 어, 열 전도율을 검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후속 구조 및 열 해석을 위해서 인터페이스 파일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우측 그래프를 보시면 아직까지는 실제 측정값과는 살짝의 차이를 보이고는 있지만 등방성일 경우보다는 좀 더 개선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생산성과 workflow 부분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치, 설치 관련된 부분으로 설치 편의 기능 확대 부분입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배포 담당자분들의 편의성을 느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기능입니다. 기존에 설치를 진행하실 때에는 기존에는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각각의 피씨에 설치할 때마다 일련 번호, 서버, 설치 위치 등을 직접 입력을 해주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은 Moldflow로 확대된 기능 중에 하나로 사용자 지정 설치 부분이 반영이 되었습니다. 제품을 다운로드 하시기 전에 어, Moldflow에서 사용할 라이선스 유형을 미리 지정할 수 있는 새로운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세팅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면은 어, Account Center에서 제품 및 서비스 탭으로 진입하셔서 사용자 지정 설치 메뉴에서 설정 및 사용자 지정, 아, 사용자 지정 설치 패키지 생성이 가능합니다. 먼저 사용하시는 라이센스를 선택하시고 패키지에 포함될 제품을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설치 후 지정할 수 있었던 프로젝트 디렉토리의 경로도 사전에 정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치 항목도 사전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다음을 클릭하셔서 패키지 이름을 지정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네트워크 라이센스 사용자시라면 라이센스 서버 지정을 사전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원하시는 설치 경로가 있으시다면 설치 경로를 지정해 놓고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사용자화된 Moldflow 설치 패키지 파일을 다운로드 하셔서 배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스씨엠 문제 해결을 위한 에스씨엠 로그 파일을 수집하는 유틸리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간혹가다가 job manager인 그 에스씨엠 동작 문제로 저희 이디앤씨와 Autodesk 기술지원팀과 함께 원격으로 붙어서 기술 지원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러한 경우에 해당 로그 파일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분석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에스씨엠 로그 파일을 수집하는 유틸리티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요되는 시간을 좀 더 단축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해당 유틸리티는 윈도우 및 리눅스 환경에서 모두 활용 가능합니다. 만약에 에스씨엠에 문제가 생기셨을 경우에 저희 기술지원팀에게 요청해 주시면 좀 더 빠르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번 Moldflow 이천이십사에서 추가로 신규 분석 도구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쓰리디 mesh 모델에 대한 히스토, 히스토그램 결과가 신규 분석 도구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우측 그림과 같이 이 bucket이라고 표현되는 히스토그램 데이터표를 추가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결과 데이터를 범위별로 분류하여서 어느 정도 퍼센트를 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는지 결과 분포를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히스토그램 그래프에 있는 각각의 범위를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 부분의 영역을 따로 결과로 표-, 결과에 표현해 주기 때문에 결과 분석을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해석 결과에 대해 최소값과 최대값을 표시해주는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등고선 plot이라든지 애니메이션 결과에서 최소, 최대값의 위치를 빠르게 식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측 그림에서 보이시는 것과 같이, 어, 최소, 최대값의 영역의 범위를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최대, 최소값을 우클릭하게 되면 비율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선택한 비율로 해당 범위를 확장하여 확인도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기존에는 확인하고자 하는 위치에 직접 단면을 생성하여서 단면을 이동해 가면서 단면을 쳐서 결과를 확인하셔야 됐지만 어, Slice at Plot이라는 기능으로 현재 보여지는 화면의 view 기준으로 단면을 자동으로 생성하여서 제품 단면의 결과 분포를 간편히 확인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negative 쓰리디 sink mark도 해석 결과에 표현이 됩니다. 이전 버전까지 표현되던 sink mark는 일반적으로 rib 반대편 제품 표면에 움푹 들어가는 sink mark를 표현하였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넓은 두께로 둘러싸인 좁은 두께 영역이 있는 경우에 제품 표면에 돌기 형상 같은 negative sink mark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를 우측 결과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Moldflow 이천이십사 버전부터는 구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새롭게 추가된 기능 중 하나로는 이전 버전까지는 빔 요소에만 적용이 가능했었던 기능인 valve gate가 사면체 요소에 대해서도 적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림에 나타난 바와 같이 hot gate 쓰리디 속성이 추가가 되었고 valve gate 컨트롤 탭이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Valve gate 컨트롤 방법은 기존 컨트롤 방법과 마찬가지로 시간, 유동선단, 압력, 볼륨, ram position에 따라서 세팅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Instant Valve Open Close 기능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통해서 hot runner 유로 및 manifold 유동 흐름을 분석하는 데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최신 재료 데이터베이스 업데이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버전에 등록된 재료의 수는 약 만 삼천여 개가 등록이 되어 있으며 추가, 수정, 그리고 삭제된 재료들의 수량은 다음과 같이 나타나 있습니다. 또한 아시다시피 기존 버전에서는 어, Moldflow 신버전이 출시되거나 업데이트 되었을 때만 원소재 데이터베이스가 변경 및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버전부터는 신버전 출시 시기가 아니더라도 주기적으로 재료 데이터베이스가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소프트웨어를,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가 되었을 때 확인하고 설치할 수 있는 Autodesk Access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적확성 개선 부분에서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변형 부분에서 적확성 개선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쓰리디 mesh에서 Uncorrected Residual Stress 예측 모델의 계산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특히 섬유가 첨가된 결성, 결정성 재료 및 엘씨피 소재에 대한 쓰리디 잔류응력 계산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우측에 나타난 그래프를 보시면은, 어, 각 그래프에 표시되어 있는 데이터들은 대각선에 가깝게 분포, 분포될수록 예측값이 측정값과 근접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이천이십삼 버전의 경우 흐름 방향의 데이터들을 보게 되면 대각선 그래프의 위쪽 방향에서, 어, 대각선 그래프의 위쪽 방향으로 좀 치우쳐져 있는 경향을 보였으나 이번 이천이십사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유동 방향으로의 수축이, 어, 감소가 되어 상당한 개선이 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재의 흐름 방향에 대해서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dual domain mesh에서의 변형 개선이 있습니다. 하기 그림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짧은 rib나 모서리 부분의 변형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버전 같은 경우에는 dual domain mesh의 경우 midplane 모델이나 쓰리디 모델에 비해서, 어, 짧은 rib 또는 모서리 부분의 두께 인식에 대한 영향으로 상이한 결과를 보이는 케이스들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어, dual domain mesh도 다른 mesh 타입과 유사한, 유사한 변형 거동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core shift 해석의 접촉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Core shift 해석을 진행할 경우에 insert가 한 개인 경우에는 이슈가 크게 없었습니다. 하지만 insert와 insert가 만날 때 기존 버전에서는 insert 간의 접촉이 정확하게 계산되지 않고 침투하게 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버전 업데이트를 통해서 해당 문제가 그림과 같이 개선이 되어서 개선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은 해석 시작 시에 접촉되는 insert들은 고정된 접촉으로 간주하며, 어, 해당 문제, 간주함으로써 해당 문제점을 개선을 하였습니다. 적용되는 대상은 mold insert와 파스, part insert 간의 접촉, part insert와 part insert의 접촉, 그리고 mold insert와 mold insert 간의 접촉이 모두 적용이 됩니다. 그 외에도 코어 감지와 관련된 일반적인 버그들이 추가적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쓰리디 mesh에서 측정된 수축 데이터를 활용한 스탬프 예측 모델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스탬프는 기본값은 아니고 CRIMS와 같이 수축 측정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이 측정 데이터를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 Moldflow는 실제 사출 성형 기계를 사용을 하여서 다양한 성형 조건에서 성형 시편을 성형하여서 수축 데이터를 생성하며 어, 이 데이터 값을 수지 디비에 입력을 다 해놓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버-, 이전 버전에서는 이 데이터들을 midplane 및 dual domain 모델에서만 수축 및 변형 예측을 개선하기 위해 CRIMS 보정 방법을 사용해 오고 있었습니다. 이번 Moldflow 이천이십사 버전 업데이트를 통해서 쓰리디 모델에서의 새로운 수축 보정 방법인 스탬프 모델을 사용하여 열 가소성 수지에 대해 수축 및 변형 예측을 개선하기 위해 동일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스탬프 방법은 측정된 수축 데이터를 사용해서 쓰리디 모델의 수축 및 변형 예측 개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열경화성 수지에는 적용이 되지 않고 열경화성 수지의 결정성, 비결정성 수지, 그리고 모든 첨가제에 대하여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적용 방법은 현재는 기본 설정으로 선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적용하고자 하는 해당 스터디의 수지 정보 편집을 들어가셔서 Shrinkage Property의 수축 속성, 수축 속성 탭에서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쓰리디 mesh의 예측 모델을 스탬프로 선택을 하게 되면 midplane과 dual domain 모델의 CRIMS 수축 예측 방법처럼 하기표의 측정 데이터를 활용한 변형을 예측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표기된 부분에 측정 수축 데이터가 없는 경우는 스탬프 예측 모델 사용이 불가합니다. 또한 과거 버전에서 설정된 스터디를 이천이십사 버전에서 활용하실 경우에는 새로운 스탬프 옵션을 활성화하기 위해 재료를 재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성형 구간 해석 및 Automatic Injection Time의 알고리즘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성형 구간 해석을 진행하거나 충진 해석에서 사출 시간 컨트롤을 automatic으로 세팅하여 해석을 진행할 경우에 실제 사출 시간보다 긴 사출 시간 결과를 도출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더 실제와 가깝게 해석될 수 있도록 알고리즘이 업데이트되어서 자동 사출 시간이 상당히 빨라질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상으로 이번 세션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이재훈 차장님이 진행할 Autodesk Moldflow 이천이십사 검증 및 사용 방법 세션에서 업데이트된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